오늘은 드디어 사내맞선 OST가 왔어요. 우와, 너무 행복한데? 그래서 이 사내맞선 OST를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예. 대박! 어떡해? 아! 자, 이렇게 왔고요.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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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이거 뜯어도 되는 거야? 와. 아, 드라마 OST는 너무 오랜만에 사보는 거라. 어딜 뜯어야 돼? 오! 오, 어떡해! 열어볼게요. 왜 안 열리니? 이씨, 잠깐만. 어머! 아, 뭔가 엄청 푸짐한데? 잠깐만. 포카도 있어요. 그리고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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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테무. 이거 랜덤인가? 렌티큘러는? 이렇게 하리테무가 있네요. <laughs> 아, 너무 귀엽다. 너무 예쁘죠? 그리고 이 렌티큘러. <laughs> 자, 포카 넘어가고 다음은 이게 뭐지? 포토? 아, 그래. 내가 생각하는 그거일 거야. 근데 장담은 못하겠어서 말을 못할게요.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노래마다 이렇게 가사가 쭉 써있고요. 진짜, 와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어떡해. 너무 귀엽죠? 아, 진짜. 이 노래 제가 진짜 좋아했어요. 아! 너무 좋아. 아, 진짜 여러분, 제가 진짜 이게 서브 커플에서 나온 노래인데 Melting이 너무 좋은 거예요, 노래가. 아, 진짜, 아, 진짜. 아, <laughs> 뭐래냐? 자, Melting이 너무 좋아요, 노래. 이거는 저희 아가의 사랑인가봐 어쿠스틱 버전. <laughs> 이렇게 들어있고요. 바로바로 다음 거 넘어가도록 할게요. 이게 책갈피일 거예요. 책갈피. 이렇게 하리테무가 있어요. 아, 진짜 저 이거 진짜 완전 가지고 싶었는데, 이거 어떻게 보여주지? 근데 하리테무 이게 너무 이쁜 거예요. 이게 영사서문도 있고요. 또 이렇게 짠. 와! 다음 스티커. 이렇게.
이게 뭐지? 오리지널 사운드. 아, 이거 CD 그냥. <gasps> 이쁘다! 이쁘죠? CD는 색깔 두 개가 있고요. 다음 포토북. 와, 되게 많이 들어있어. OST 이건데. 자, 포토북은 이렇게 그냥 쭉. <laughs> 이렇게 사내맞선 OST 깡을 해봤는데요. 정말 생각한 것보다 너무 많이 들어있어서 오늘 호들갑을 많이 떤 것 같은데 아무튼 <laughs> 여기서 저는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뿅!